그대를 기대해요라는 넘버예요. 이게 안나가 반강제적으로 브라운의 사무실에 취직을 해서 일을 하는 걸 너무 불편한 나머지 좋은 표현을 하면서 다른 쪽으로 꿈을 유도하는 이제 그런 넘버입니다.
네. 예. 네.
네, 많이 다른 브라운과 안나가 서로 이해하게 되는 과정이 극에서 빠질 수 없는 이야기잖아요. 아마 이 넘버가 그 중요한 시작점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그대를 기대해요. 함께 하시죠.
내 말을 믿어봐요. 쓸모없는 건 없죠. 보잘것없는 이 벌레도 새들에게는 일용할 양식. 모두 다 소중해요. 의미 없는 건 없죠. 더럽기만 한 이 개똥도 꽃들의 귀한 거름. 흐르는 시간 속 모든 것이 변해가듯이 그대도 언젠가 그대만의 꿈을 찾게 되기를 믿어.
진심이에요?
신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그럼 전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예요?
성실하게 고민하고 열정적으로 찾아야죠. 당신이 살아있는 이유를. 그대 모습 처음 본 순간 뭔가 다른 매력을 느꼈죠. 그대 눈빛 속에 무언가 특별함이 있어요. 그대를 기대해요. 꿈을 꾸는 그대, 아름다운 그대, 자신을 믿어봐요. 두려워하지 마요. 마음속 깊이 간직해온 꿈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대를 기대해요. 꿈을 꾸는 그대, 아름다운 그대 믿어. 감사합니다.
와,
네, 너무 예쁜 노래네요.
와우.
맞습니다. 예, 진짜 뭐 귀호강을 제대로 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뭐 진성과 가성을 넘나드는. <laughs> 예.
<laughs> 아니, 도약이 조금 심한데 너무 목소리 컨트롤을 잘하셔서 네, 제가 자꾸 이런 얘기를 하면 심사 같다 그래서 조심하고 있는데
맞아요. 예, 그 물 흐르듯이 넘어가요. 그 부분이.
아, 아닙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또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굉장히 도약이 심한데 굉장히 처리가 아주 매끄럽고 세련되게 하셨더라고요.
네,
자, 그러나 우리 뮤시즌입니다. 이제 다음 순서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이어가 보죠.